안녕하십니까. 서울예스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양재우입니다. 저는 서울예스병원에서 척추를 제외한 어깨, 뭐 팔꿈치, 손, 무릎, 발목 등 사지 관절을 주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어깨 아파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아프신 부위도 다양하고요. 위치도 어, 다양하지만 증상들도 다양합니다. 근데 대부분 오십견인가요? 하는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 증상이 오십견일 수도 있고 다른 문제인 회전근개 질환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어깨 질환에 대해서 대표적인 오십견과 회전근개 질환에 대해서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오십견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오십견 어렵죠. 동결견 어렵죠. 정확한 명칭은 보통 유착성 관절낭염이라는 어, 용어를 씁니다. 유착, 눌러붙어 있다. 관절낭염, 관절 주머니 염증입니다. 이 어깨에 어, 피부, 뭐 힘줄 다 벗기고 나면은 관절이 드러나게 되는데요. 이 관절 자체에 이렇게 시뻘겋게 염증이 생긴 게 관절 주머니 염증. 그리고 관절이 어, 좀 볼륨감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얘가 어, 어디전, 그러니까 눌러붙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유착성 관절낭염. 다음은 회전근개. 일단 말이 어렵죠. 회전근개. 어깨의 주요 힘줄 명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깨를 처음 들어올리기 시작했을 때 엔진 역할을 하는, 하는 것이 이 어깨 회전근개라고 보시면 되고, 이 힘줄은 어깨 앞쪽에 전방부에 하나, 그 다음 위쪽 극상건이라고 하는 위쪽에 하나, 그리고 저희가 봤을 때 날개뼈 뒤쪽으로 해서 두 가닥의 힘줄이 붙는데, 어깨 힘줄은 관절 싸고 있는 주머니 위를 덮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다른 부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정확한 진단은 엠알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엠알아이를 찍고 봐야지 이 어깨의 구조물에 이상이 있는 건지 아니면은 단순 관절 주머니의 염증과 함께 유착이 있는 건지는 알 수 있고요. 어, 어깨 아픈 환자분들께서 이 병원 저 병원 다니시면서 뭐 고가의 치료도 많이 받으세요. 근데 저희 병원 왔을 때 여쭤보면은 진단이 뭔지를 몰라요. 검사를 진행을 안 하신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주사 맞고 도수치료 받고 뭐 하면 비용이 상당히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런 비용을 합해서 보면 결국 엠알아이 비용보다도 훨씬 많은 경우가 있어요. 일단 비용적인 면도 있지만 시간이 너무 생각보다 많이 아까우신 게 커요. 보통 뭐 일 주, 이 주 정도 약 드시고 좀 보존적인 치료를 받으면 좋아지시는데 한 달 이상 치료를 받아도 호전이 없다. 그러면은 정밀 검사를 생각하는 게 가장 좋고요. 처음 보존적인 치료를 받으실 때는 고가의 비용의 어, 치료는 조금 삼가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판단됩니다.
어, 유착성 관절낭염과 회전근개 질환에 대해서 자가 진단을 한 법이 뭐 있기는 합니다. 저도 이제 신체 검진하면서 어, 구분하는 방법인데요. 유착성 관절낭염 같은 경우에는 팔 드는 것도 힘들지만 본인이 올리기도 힘들고 주위에서 팔을 잡았을 때 통증을 최대한 배제한 상태에서 팔을 거상했을 때 안 올라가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유착 때문에 눌러붙어서 어깨가 잡혀 있는 거죠. 팔이 정상적인 경우에는 어, 팔꿈치를 펴고 거상했을 때 귀 뒤까지 쭉 펴서 올라가야 되고요. 또는 누웠을 때 만세를 했을 때 귀 뒤까지 가고 손이 방바닥에 붙거나 뭐 침대에 붙거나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정상이고요. 회전근개 질환 환자분들은 본인은 들어 올리기도 힘들어요. 어, 남이 잡고 이렇게 올려주면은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올라갑니다. 아프긴 하지만. 요, 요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진찰할 때 요걸 꼭 확인하고 있고, 여러 병원 다니지만 어, 이 병원 저 병원에서 진단을 정확하게 이제 내려주지 못할 때는 어, 자가적으로 한번 테스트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십견과 회전근개 질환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유착성 관절낭염과 회전근개 질환에 대한 치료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고요. 모두의 어깨 건강을 위해서 감사합니다.